애와 내 사이에 이걸 공부를 놓는 거예요. 너 이거 해라.
어, 예예. 어, 맞습니다.
어, 이뻐. 이거 했냐?
예.
너 이거 했어. 어? 이걸 하는 거예요.
예예.
이걸 해결하지 않고는 엄마 곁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애 입장에서.
음, 음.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 두 가지 감정이 있어요.
네.
증오. 이놈 없으면 엄마랑 나는 행복할 텐데 이놈 미워.
네네. 어어.
그다음에 두려워. 엄마의 사랑을 뺏어갈지도 몰라.
안녕하세요. 교육 고민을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티비, 저는 대기자 방종임입니다. 오늘은요, 저의 대학원 은사님이자 많은 분들의 인생을 긍정적으로 바꿔주시는 교수님을 뵙기 위해서 연세대학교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과 자녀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메시지 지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연세대학교 언론홍보 영상학부 김주환 교수고요. 아펜젤러관 사적지인 예, 아펜젤러관에 있는 제 연구소.
음. 아, 영광스럽습니다.
예.
교수님 하면 회복 탄력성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예.
이 회복 탄력성의 메시지 핵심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그 회복 탄력성이라는 말은 resilience를 번역한 건데, resilience는 뭐 오래된 말이고 어, 연구가 많이 된 개념이에요.
음.
한국에는 잘 안 알려졌고 몇몇 학자들이 자아탐성, 극복력, 회복력 이런 식으로 다양한 이름으로 서로 다르게 막 번역을 해서 학술적으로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네. 음. 네.
아, 제가 어, 좀 이렇게 고민하다가 좀 회복 더하기 탄력 이게 둘 다 있어야 이 말을 어, 예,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회복 탄력성이라는 말을 제가 쓰기 시작했고요.
어. 적확하게. 예. 예.
회복 탄력성은 역경과 시련, 어, 그거 덕분에 더 잘 되는 마음 근력을 얘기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어, 몇 가지 요소가 있는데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어야 돼요.
예.
회복 탄력성이 있어요. 그죠? 다 잘 풀려. 어, 그거는 아니에요.
네네.
뭔가 안 돼야 돼요.
음.
그러니까 어, 잘 되려면 안 돼야 돼요.
네.
성공하려면 실패해야 돼요.
잘 되려면 안 돼야 된다.
예, 예.
아이러니하게도.
근데 우리는 그런 걸 원하지 않죠. 우리는 뭐 사주팔자가 좋고 말이야.
예, 예. 예.
인생이 쫙 잘 풀리고 이런 걸 원하잖아요.
한 번 풀리면 계속 풀려야 된다.
예, 그래서 뭐 좋은 집에 태어나서 공부도 잘하고 취직도 잘하고 승진도 잘 되고 막 그래서 때려치고 창업했더니 첫 해부터 흑자 나고 뭐 실패가 없어.
예. <laughs>
그런 삶을 원하잖아요.
예, 예, 예.
그건 불가능합니다.
불가능인가요?
아예 불가능합니다.
많은 부모님들 바라시는 로망인데.
착각이죠. 불가능해요. 왜 불가능하냐면 이렇게 쭉 잘 가는 사람은 방향성을 알 수가 없어요.
예.
자기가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몰라요.
음.
다시 말해서 쿵 떨어져 봐야 저기가 위구나 방향성이 생겨요.
예, 예.
그 다음에 떨어져 봐야 올라가고 싶다는 그 강한 욕망, 욕구, 반발력이 생기죠.
예.
그래서 다시 튀어 올라가고. 그래서 발전의 궤적은요, 개인이든 조직이든 심지어 나라여도 내려갔다 올라가고 내려갔다 올라가고 이런 M자식으로 올라가요.
음. 예. 예. 음. 어.
쭉 올라가는 건 없어요.
예. 교수님, 내려갔다 그냥 멈추는 경우도 많잖아요.
훨씬 많아요.
훨씬 많죠.
예.
사업 같은 건 구십 퍼센트, 부도나면 구십 퍼센트가 재기에 성공을 못해요.
예. 음.
어, 그리고, 어, 만약에 두 배 정도가 내려간다면 못 올라와요. 예를 들어 공부 잘하는 애가 성적이 초등학교까지 잘하다가 중학교 성적 팡 떨어졌어.
네네. 네네.
그럼 충격받아서 다시 못 올라온단 말이죠.
멈추죠. 네.
예, 그냥 좌절하고 말죠.
음음.
그런데 그걸 딛고 다시 튀어오르는 건 실패에 달려있지 않고요.
네. 예.
그 사람의 마음 근력에 달려있어요. 회복 탄력성이라는. 회복 탄력성은 그래서 마음 근력의 아주 중요한 한 종류예요.
예.
예.
요소죠. 예. 마음 근력. 마음 근력은 그러면 그냥 은유적인 표현일 수도 있고 마음 근력이 좀 낯설고
아니요, 아니요. 마음을 왜 머슬, 그, 이 사람 근육, 몸 근육에 비유하냐면요.
예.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사람 근육은요, 똑같은 부하를 계속하면 금방 얘가 지쳐요. 그 다음에 회복하면서 얘가 커져요.
예.
심지어 근섬유를 파괴하죠. 부서뜨려요. 그러면 다시 합성될 때 더 커져요. 그래서 운동하면 근육통 생기고 그 다음에 커지는 거예요, 근육이.
어. 그다음에 더 탄탄하게.
예, 예.
네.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편안하면 안 커져요.
음. 음.
발달이 없어요. 이게 다 기본 안 좋아져야 좋아진다는 이런 얘기죠.
예예예.
역경을 딛고 튀어오르는 거래.
네네네.
그러니까 뭐가 생각나요? 야, 실패라도 튀어올라. 그러면 이를 악물고 강한 의지.
성공해야지.
바로 나는 이, 하고야 말까. 이를 악물고 강력한 의지. 성공을 위한.
음음.
그러면 유리멘탈 돼요.
아 네네.
강한 의지에 집착 그러면 불안해져요.
음음.
그래서 그게 회복 탄력성을 위해서는 강한 의지, 강력한 의도, 어, 불굴의 의지 이런 걸 강조해서는 안 돼요.
오히려요?
오히려 불굴의 의지나 강한 의도는 결과로 나오는 거예요.
어.
마음 근력의 결과.
아.
마음 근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네네.
두려움이 없어야 돼요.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마음 근력이 커진 상태지만 또 방법으로 마음 근력을 약화시키는 건 두려움이에요.
예예. 네네. 이 원천은 두려움인가요?
네, 두려움이에요. 그 두려움이라는 또는 불안감, 그 아래 뭐 공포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고 심지어 분노도 있어요.
음. 음.
분노도 두려움의 일종이에요. 그거를 없애는 거, 그게 회복 탄력성으로 가는 길이에요.
음.
한마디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상태. 다시 말해서 반드시 이번 시험 잘 봐야 돼.
네.
수능장 시험 들어가도. 그럼 망해요. 반드시 이번에 내가 어, 안타를 치고야 말 거야. 야구선수. 그럼 망한다고.
어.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걸 승부에 집착한다고 그래요. 내가 반드시 이걸 해낼 거야.
네네.
그러면은 잘 안 돼요.
음.
그게 아니라 공에 집중해야 돼요. 그게 멘탈이에요.
어 예예예.
네. 그럼 뭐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두려움이 없어야 돼요.
그 기저에는 두려움이 없는 마음이 세팅이 돼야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근육이라는 개념 자체에 희망이 있는 거예요.
어 네네.
근육이잖아요.
예예.
근육 키우려면 어떻게 해요? 알잖아요.
운동해야 되죠.
운동해야 되죠. 훈련해야 돼.
내가 상체 근육 키워야 돼.
예.
그럼 상체 운동 다 알잖아요.
상체 운동 있죠.
네, 그럼 두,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는 무슨 마음 근력 키워야 돼? 지금 이 인터뷰를 우리가 지금부터 해서 일 년간 하시면 다 말씀드릴 수 있어요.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왜냐면 이게 한 일 년치 강의 분량이 되니까.
아, 네네. 네네.
그래서 그걸 요약해 놓은 게, 예, 이게, 근데 이제 오늘은 그, 아, 그렇죠.
저는 교수님 강의를 들었지만, 예. <laughs> 그 중에서도 학생과 학부모님.
학부모, 어, 애를 키우는 학부모님, 어, 그 중에서도, 어, 애 공부 잘하기를 바라는, 어, 그, 네, 공부 잘한다는 거는 결과예요.
네네. 맞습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음, 음.
어, 공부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애가 건강해야 되고 행복해야 되고 뭐 이런 관계가 또 좋아야 되고 부모 자녀 관계 이런 게 다 챙겨야 돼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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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거기서부터 좀 낯설 것 같아요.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 관계를 챙기고 대인관계도 좋아야 된다.
어, 그렇죠.
이 부분 좀 풀어서 설명해 주시면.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어, 학부모 대상 강의 옛날 서울시 교육청 통해서부터 많이 했는데 제가 확실히 느낀 결론은 대부분의 부모는 애 공부 방해해요.
네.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이 됐을 때 며칠 날 시험 보는지 알죠?
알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그러면 며칠 날에는 무슨 과목, 수학은 며칠 날 보고, 뭐 국어는 며칠 날 보고, 과학은 며칠, 알 것 같아요?
예.
모를 것 같아요?
그건 모를 것 같아요. 그냥 본, 예.
아, 그건 모를 것 같아요? 그러면 공부 잘할 거예요.
어? 그래요?
엄마가, 엄마가 애가 몇 월 며칠 날 무슨 시험을 보는지 알아.
예, 예.
그러면 성적이 떨어질 확률이 좀 있어요.
예. 예.
근데 그걸 아는 정도가 아니라 시험 범위까지 다 꿰고 있어.
어.
몇 페이지까지, 몇 페이지까지.
예.
그럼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게 어떤 면에서요?
또 왜냐면 엄마가 그 정도로 개입을 한다.
예, 예.
야, 너 몇 페이지까지 공부했냐? 시험 며칠인데. 이걸 이제 개입하기 시작하죠.
예.
사실은 개입하려고 이미 그걸 챙기고 있는 거죠.
아는 거죠. 예. 예, 예.
많은 엄마들이 시험 범위까지 다 꿰고 있어요.
교수님, 그거를 부모님들은 관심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잘못된 관심이 애 스트레스 받게 하고 성적 떨어뜨려요.
예. 어. 음.
많은 경우가 애 스트레스 원인이 학업에 관여하는, 참견하는, 잔소리하는 엄마 때문이에요.
예. 예. 네. 예.
그래서 많은 애들이 중학교 가면 엄마랑 싸워요. 엄마가 무슨 뭐 이렇게 가이드를 하고 도와주는 게 아니라 엄마랑 싸운다고요.
예, 예. 초등 때까지 말을 잘 듣더가.
말을 잘 들었다고 볼 수가 없죠.
근, 아.
싸울 힘이 없었던 거죠, 전에. 네.
예.
싸울 힘이 없는 거죠.
예, 예, 맞.
그래서 중학교 되면 이제 싸울 힘이 생기고 self-conscious, 자의식, 자아의식이 생기고, 그러면 엄마가 적이라는 걸 알죠.
음. 음, 음. 네.
애가 옳아요.
네.
애가 옳은 거예요. 엄마랑 자식이 싸우죠?
어.
백 퍼센트 엄마 잘못이에요. 공부해라 라고 이제 벌써 학원 가라, 공부해라, 너 이거 하고 놀아라 라고 이제 아니 이렇게 그 압박을 하게 되겠죠.
음. 음. 명령을 계속 하겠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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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어린애가 뭘 느끼냐면, 아, 이걸 해야 내가 엄마의 사랑을 얻겠구나, 이걸 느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음.
이게 영어고 이게 수학이면 영어 수학을 해야 엄마의 사랑을 얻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엄마가 자꾸 이거에 관심을 갖고 있거든.
예.
그래서 내가 이걸 좀 어, 문제도 풀고 영어 수학을 했더니 엄마가 좋아해. 내가 이 게임을 했더니 엄마가 싫어해.
예.
그럼 얘는 뭘 느낄까요? 아, 요걸 해야 엄마가 좋아하는구나. 이걸 알죠?
엄마의 사랑을 받는구나.
아, 사랑을 알죠.
예.
말하자면 연결고리 같은 거예요, 공부가.
예, 예.
근데 연결고리가 아니라 뭐냐면 엄마의 사랑을 얻는 도구예요.
어, 네네. 그렇네요.
거기서부터 위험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를 통해서 엄마의 사랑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순간 얘 때문에 엄마의 사랑을 뺏길 수도 있다.
예, 예. 음, 음. 음.
내가 이걸 안 하지? 그럼 엄마가 화낸다. 내가 영어 수학을 못하지? 그럼 엄마가 진짜 슬퍼한다. 내가 이거 시험을 망쳤더니 심지어 엄마 아빠랑 싸운다. 이놈의 영어 수학 때문에 엄마가 날 미워하고, 이놈의 영어 수학 때문에 엄마 아빠가 싸우고 가정 파탄나게 생겼네.
음.
애는 극심한 두려움에 빠지게 돼요. 두려움.
이거에 대해서, 성적에 대해서, 학습에 대해서.
네, 이거, 이거, 성적이나 공부에 대해서.
어.
엄마의 사랑을 위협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많은 엄마들이 어떤 착각을 하냐면 애와 내 사이에 이걸 공부를 놓는 거예요.
예.
너 이거 해라?
어, 예, 예. 어, 맞습니다.
어, 이뻐. 이거 했냐?
예.
어, 그랬냐? 안 했냐? 너 이거 안 했어. 어? 이걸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걸 해결하지 않고는 엄마 곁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애 입장에서.
음, 음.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 두 가지 감정이 있어요.
네.
증오. 이게 미워하는 거예요.
그렇네요. 어, 네네.
공부하는 거 미워요.
부정적으로 보일 것 같아요.
미워.
예.
이, 이놈만 없으면 엄마랑 나는 행복할 텐데 이놈 네?
네네. 어, 어.
미워. 그다음에 두려워. 엄마의 사랑을 뺏어갈지도 몰라요. 엄마의 사랑을 뺏어가는 어떤 잠재적인 건 엄청 두려워요.
예.
그럼 뭐냐면 얘는 공부에 대해서 어려서부터 증오와 두려움을 키워가는 거예요.
부정적인 감정이.
그렇죠. 공부 생각만 하면 철렁 걱정되고 짜증나고, 공부 생각만 하면 얘가 미워지고. 사람은요, 자기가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일을 잘할 수가 없어요.
음.
이걸 잘하려면 얘가 예뻐야 돼.
음. 예.
이걸 좋아해야 돼.
예.
나 축구가 너무 좋아. 그럼 축구를 잘해요.
예.
나 게임이 너무 좋아. 그럼 게임을 잘해요.
예.
난 공부가 두려워. 근데 어떻게 잘해?
그렇죠. 좋아야 되죠.
못하죠.
근데 부정적인 감정이 싹 트면 이것만 생각하면 불안하고.
그렇죠. 그러면 애가 영어 수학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하는 원흉이 누구예요?
엄마죠. 부모님. 그리고 이, 이 생각만 하면 불안하면 이게 시험 불안증? 이런 식으로도요.
그렇죠. 그렇죠. 시험 불안증이 아니라 인생 자체가 짜증이 나요. 많은 애들이 아침에 학교 가라고 눈 뜨지?
네.
그럼 짜증부터 나는 거예요.
음, 음.
또 하루가 시작되는 거야.
그러려면 교수님 이거에 대한 개입을 덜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결론적으로는?
개입하는 방법, 부모가 교육을 해야 되잖아요.
예.
애, 네 맘대로 해라. 이게 아니라 개입을 하는 방법 철저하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이거를 여기다 놓고 이렇게 공부해라.
이럴 순 없잖아요, 교수님. 음, 음.
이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 놓고 애랑 엄마랑 한 편이야.
아, 네. 가운데 놓지 말고.
요렇게 돼야 돼.
음.
이렇게.
이거를요?
어, 이렇게 같이 봐야 돼. 야, 이거 너 영어 수학 어떻게 생각하니? 재미없어. 이거 하지 말고. 게임은 재밌니? 재미없어? 게임할래? 이렇게 게임을 하든 공부를 하든 무슨 일이 벌어지든 엄마랑 너는 같은 편이야.
아.
이 커넥션의 느낌을 콱 줘야 애가 두려움이 없어요.
네네. 같은 편이라는 느낌이 없구나.
내가 공부를 하든 내가 공부를 안 하든 엄마는 날 이뻐해.
예. 예.
이까지 그건 중요하지 않아. 진짜 중요한 건 엄마 사랑인데, 엄마 사랑은 secure, 확실해. 이게 있어야 돼요.
예.
공부 안 한다고 화내는 순간 그게 다 깨져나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런 마음이 들다가도 공부 성적만 나오면 멈춰지는 것 같아요. 이게 초등 때는 그래서 좀 관계가 돈독하다가도 중학교, 고등학교 입시가 다가오는 순간 그게 잘 컨트롤 안 된다는 부모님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 예를 들면 소아정신과에 유치원 가기도 전에 애들이 많이 와요.
예, 예. 많이 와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저기 그 오죽하면 엄마가 유치원도 가기 전에 정신과에 데리고 오겠어요.
음, 음.
소아정신과에.
음, 음.
완전히 망가져서 오는 거예요.
예.
그럼 그 완전히 망가져서 오는 애들 원래 그러냐? 원래 좀 원래 그런 애들도 있어서 단순 스트레스나 불안감 이것 때문에 불안장애 이런 게 와가지고 오는 애들도 많아요.
음, 음. 음. 그 어린 시절부터.
예. 우스갯소리 그런 거 옛날에 요즘도 그러나 모르겠다.
예, 예.
우스갯소리. 영어 유치원 세 번 옮기면 네 번째는 병원 간다. 아, 이게 무슨 <laughs> 얘기냐면 강요하는 거죠.
아, 예, 예.
영어 유치원 가라.
음, 음, 음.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영어 유치원을 다니지 말라가 아니에요. 영어 해도 돼요. 뭘 해도 돼요.
네네.
영어 유치원 보내도 안 되고, 아니, 보내도 되고 안 보내도 돼요. 중요한 건 뭐냐면 보내는 방식이에요.
음, 음.
강요. 영어 유치원 가라. 근데 또 얘가 또 안 간다고 난리치면 짜증이 나고 화가 나지.
음.
야 이게 돈이 얼마짜리인데 화가 나기 시작하죠. 더 좋은데 알아보고 가죠. 그 사이에는 완전히 멘탈이 망가지죠. 영어 유치원을 안 간다고 그럴 때는 일단 어 그래?
음, 음, 음.
엄마는 너의 행복이 중요하지. 네가 영어 유치원 싫으면 뭐 가지 마라. 그리고 나중에 살살 달래면서 야 거기 가면 이런 것도 하는데 옆집에도 간다는데 거기 가면 이런 친구도 있는데 뭐 이래가지고. 근데 영어 유치원을 네가 가면 엄마가 막 행복하고 네가 안 가면 막 불행하고 이걸 보여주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노는 거 중에 하나. 엄마는 네가 공부해도 좋고 놀아도 좋고 꼴등해도 좋고 일 등해도 좋고 엄마는 너를 어떤 조건에도 사랑해가 있어야 얘가 편안해져요.
예. 그래서 교수님, 예.
학습지를 해야 된다고 쳐봐요. 이게 수학이고 이게 영어예요. 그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너 수학부터 하고 영어 할래?
음.
아니 영어하고 수학할래? 어느 게 네가 좋으냐? 얘 선택지는 수학하고 영어 하든지 영어하고 수학 하지만 이 순서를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뭔가 결정할 수 있는 요소를 줘야 돼요.
네네.
대기자 티비.